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되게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한 이 점 오 주 정도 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 어, 조금 <laughs> 변명을 하자면 어, 제가 좀 바빴어요. 그 성수기기도 하고 뭐 기타 제 개인적인 일들 때문에 좀 바빴는데 어, 좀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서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음, 구월 달부터는 조금 한가해질 것 같아서 예, 유튜브 뭐 지금 찍는 이런 영상뿐만이 아니라 브이로그도 자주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제가 면접 때 굉장히 자주 반복하는 질문들이 있는데 어, 그 질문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해요. 제가 자주 질문하는 질문 중에 첫 번째는 어, 왜 호텔리어가 되고 싶은지를 저는 면접 때 자주 여쭤봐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여쭤보냐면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부분이 클리어하지 않으면 롱런할 수가 없거든요. 제가 일을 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가 대부분의 친구들이 한 이 년? 삼 년 정도 안에 거의 다 일을 그만둬요. 특히 프론트는 더 그런 성향이 짙은데 음, 아무래도 이제 뭐 자신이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거나 아니면 뭐 보수 수준이 이제 자신의 그 기대치에 못 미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어, 사실 그 시간이 지나면 좀 더 되게 다양한 가능성이 열리거든요. 근데 어, 제 입장에서 보면 이, 삼 년 안에 다 그만두니까 그런 부분이 가장 안타깝죠. 어떻게 보면 그게 하나의 악순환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면접을 볼 때, 신입사원들의 면접을 볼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꼬치꼬치 물어봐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 업에 대해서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당장의 수익이 아니라 좀 나중을 바라볼 수 있는 친구인지, 어, 물론 뭐 면접을 통해서 이게 다 걸러지는 게 아니지만 고민을 많이 하고 대답을 하는 친구라면 대체적으로 그렇게 대답을 했던 친구들은 다 합격을 줬던 것 같아요. 음, 그런 친구들은 사실 오랫동안 다니기도 하고요. 음. 제가 자주 하는 질문 중에 어, 두 번째는 우리 브랜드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지에 대해서 자주 물어봅니다. 사실 이게 저는 그 브랜드에 대한 관심도는 그 사람이 어떤 그 회사에 들어가고 싶은 열정과 되게 비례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 질문을 던졌을 때 어, 대답을 못하는 친구들이 한 열 명 중에 여덟 명 정도는 돼요.
어, 그래서 사실은 요즘은 거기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낮아진 게 사실인데, 어, 만약에 그 부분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 친구가 있다면 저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가산점이 되겠죠. 사실 열정이 없으면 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빨리 그만두는 경우가 거의 다예요. 그러면 사실 뭐 그 면접자분도 시간을 낭비한 것은 마찬가지지만 저희 입장에서, 이제 회사 입장에서 볼 때도 그 포지션에 그 사람을 사람을 뽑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노동력과 시간을 투자를 하게 되는데, 짧은 기간 안에 똑같은 것을 반복한다는 것은 엄청난 낭비이기도 하거든요. 또 이제 팀 전체가 좀 불안해지는 그런 상황을 초래하기 때문에 어 제가 요런 질문, 그러니까 우리 브랜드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우리 브랜드에 대해서 정말 들어오고 싶은 게 맞는지, 얼마나 열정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자세하게 물어봅니다. 제가 자주 하는 질문 중에 세 번째는 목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주 물어봅니다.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면 어, 굉장히 회사에 와서 시간을 허투루 보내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비단 회사에서 허투루 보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 회사가 끝나고 나서도 이 친구가 집에 가서도 사실은 뭐 자기 개발을 위해서 어, 여러 가지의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건 단지 회사를 위한 건 아니에요. 자기 자신의 어떤 미래를 위해서 어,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우리 모두가 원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서 무언가를 어, 개발하고 무언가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런 목표가 클리어하지 않으면 이런 비단 어떤 회사 생활뿐만 아니라 이제 자기 인생에서도 되게 안 좋은 결과를 내는 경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프론트에서 일을 하면 이 년, 삼 년이 지나도 그 사람이 크게 입사 초기와 달라진 게 없는 경우가 좀 있어요. 아, 물론 이제 뭐 프론트에서 일하는 어떤 경력이나 뭐 스킬들은 많이 배울 수 있을지언정 그 사람의 어떤 퀄리티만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어느 정도의 본인 스스로의 level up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제일 안타까운 경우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년 정도 일을 했는데 나가요. 나간 다음에 다른 회사에 가서 또 신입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결국엔 그 사람에 있어서 그 이 년은 물론 돈을 번 그런 기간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좀 손해, 이 년 동안 그냥 이 년이란 시간 자체를 이제 날려버린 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면접을 볼 때 이 사람이 어떤 목표를 갖고 있는지, 목표가 되게 클리어한지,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물어보는 편입니다. 제가 면접 때 자주 질문하는 네 번째는 어, 사람들하고 잘 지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는 좀 많이 물어보는 편입니다. 뭐 다른 업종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호텔 프론트 같은 경우는 사실 이 팀원 간의 어떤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팀원 간의 어떤 화합이 굉장히 중요한 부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면접 때는 사실 그걸 꾸며내서 말을 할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질문을 안 하는 것보다는 저는 훨씬 그 질문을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서 그 면접자분이 뭐 본인의 어떤 뭐 사회활동, 뭐 아르바이트라든지 아니면 어떤 친구들과의 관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사실 뭐 가족관계 이런 게 좀 괜찮은지, 잘 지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꼬치꼬치 물어보는 편입니다. 어, 대부분의 경우에는 뭐 당연히 뭐 면접이니까 잘 어, 지낸다고 말씀을 하시지만 사실 근데 이게 좀 뭐 저도 면접을 어느 정도 보다 보니까 이제 마음속에 좀 어두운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그게 은연중에 드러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같은 직원들과 얼마나 잘 지낼 수 있는지, 얼마나 잘 소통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지, 혹은 자기가 뭐 나이가 뭐 다른 친구들보다 두세 살 많아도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선배 대우를 해주면서 커리어를 쌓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는 편입니다. 음, 제가 자주 하는 질문 마지막은 아르바이트 경험이 있는지를 저는 물어봐요. 음, 대학 생활 동안에 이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 이유 중에 첫 번째는 이제 사실 어, 부모님의 손을 안 빌리고, 물론 뭐 대학 등록금까지 본인이 아르바이트해서 냈다 그러면 정말 어, 저는 최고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그런 경우는 보통 많이 없잖아요. 근데 하지만 자기 용돈벌이는 자기가 알아서 한 친구들이 굉장히 제가 생각할 때는 어, 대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좀 어, 자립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면접 시에는 저는 만약에 적혀 있으면 그 아르바이트 경험에 대해서 무슨 경험을 하셨는지, 또 얼마나 일을 하셨는지, 거기서의 어떤 관계는 어땠는지 좀 자세히 물어보는 편이고, 그리고 만약에 서술한 게 없다 그러면 어, 먼저 물어봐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는 혹시 대학생활 때 안 하셨는지, 뭐 사회봉사활동이나 기타 활동을 한 건 없었는지. 사실 사회초년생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저는 그게 예행 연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있고 없고 차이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면접자분들에게 많이 물어보는 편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면접 때 자주 물어보는 포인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제가 자주 묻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뭐 면접을 보시는 다른 면접관 분들도 비슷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들은 거의 어 무조건 예, 물어보시는 그런 질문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말했던 이 다섯 가지 정도는 자세하게 준비를 해서 면접 때 어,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영상 부분에 대해서 이제 <laughs> 말씀드리기가 되게 조, 조심스러운데 음, 그래도 일주일에 한 편 정도는 제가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고요. 어, 요즘에는 사실 제가 브이로그를 찍는 게 너무 쑥스러워서 브이로그를 잘 못 찍고 있는데 어, 이 면접에 편중된 이 영상을 좀 브이로그나 기타 다른 컨텐츠로 조금 찍을 수 있도록 어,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어, 코로나 조심하시고 그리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